초반에, 초반에 우리가 이득 본 게 너무 좋았어.
왜 빨리
와, 스마, 스마를 잘못 썼네, 문도한테.
아,
강타, 강타를 문도한테 썼어.
아니, 스마가 없었던 거야, 아니면 뭐야?
레전드네.
아, 내가 분명히 내가 바론한테 강타를 눌렀거든?
아, 이거 잘못 실수하셨네.
강타가 문도 대가리에 들어갔는데.
야, 이 개새끼야, 챌린저는 챌린저답게 완벽해야 된다며, 이 개새끼야. 어떻게 문도한테 대가리에다 강타를 쓸 생각을 해. 어? 아니 씨발 내가 바로 잘 잘라줬잖아. 그럼 이거는 네가 진짜 뺏기면 안 돼.
<laughs>
아니 이거 봐봐 이 씨발.
저거 아니 근데 다리우스가 일 호 끌 때 겹쳐지긴 했어. 다리 저 바론이랑 다리우스가 일 호 끌 때 겹쳐.
팀을 혼내는 법이냐 씨벌 새끼야?
죄송합니다 언니.
아, 내가 분명히 바론을 클릭했는데 라이엇 라이엇 이거 문의해야겠다. 바론 클릭했는데 문도 대가리에
아, 이 새끼 로이조 형이랑 똑같은 말 하네 진짜.
다리우스, 다리우스랑 포개져.
똑같네 진짜. 니가 로이조 형이야? 어?
아, 전수찬 전수찬 미친 새끼야.
말하냐 저번 멸망전이랑.
또 이걸 또 지랄할 줄 알았다 이 개새끼야.
어?
니 죽을까봐 끌어준 거야 미친 새끼야. 야.
왜 땡기냐 그걸?
야, 이건 땡긴 거 다시 구간에 니가 왜 저기.
아이 개새끼야 왜 땡겨!
이거 다리우스 Q도 안 들어왔네. 다리우스 Q랑 내 평타 싸움이었어.
아니 왜 땡기냐고. 뒤질래?
씨발 역겹, 그냥 역겹다.
아니 병신아 이거 안 땡겨도 안 잡혔어.
아, <laughs> 아니 이걸 근데 진짜
바론이랑 일직선으로 있게 하냐고. 나 바론한테
존나 절묘하긴 하다. 저기 봐봐, 다리우스가 E를 땡기면서 바론이랑 포개지는 판정이 맞네. 저거 봐봐. 여기 보면은 여기서 다리우스가 E로 땡기거든요. 여기서 E로 땡기면서 <laughs> 포개지는데 저라뎃님이 조금 방타를 늦게 쓰긴 했는데 이 타이밍에 안 쓰고. 봐봐.
아니 아니 여러분들 이거 진짜, 아니 이거 내가 바론을 썼는데 이게, 이게 봐봐 이거 내가
<laughs>
저거 바론을 썼는데 문도한테 이게 아니
저거 이거는 조금 <laughs> 다리우스 E가 포개지면서
육백 동안 안 썼잖아.
어 존나 웃긴다. 일단은 이겼어요. 여덟 시에 경기 하나 더 있습니다.
<laughs> 바론이랑, 바론이랑 합체했어. 씨발 퓨전했어. 퓨전.
너 때문에 나 퍼블 따이고.
바론이랑 합체해가지고 이거 씨, 존나 애매하게 됐네. 이거 좀 정글이 좀, 좀, 좀 억울하긴 하겠다. 이거는. 어 이거는 좀 정글이 억울하겠다.
개새끼야, 옥수수 맛있냐?
맛있, 맛있긴 하다. 칼옥수수야 이거.
진짜 니 진짜 아가리 안에 있는 옥수수 다 털고 싶다. 니가 처먹는 것처럼.
바로 바로 아가리 벌 아가리 벌리고 있는 거 봐.
어?
아, 강타 받아 먹으려고 아가리 벌리고 있는.
진짜 사람 새끼냐?
문도 대가리에 정확히 꽂혔네. 응? 이야, 카카시 뇌절 쓴 거야 저거? 마이클!
문도.